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한싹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또 어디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은 종가 마감 자체는 마이너스 4.93% 6,560원에 지금 SK텔레콤에 대한 이슈도 있고 정보보안의 이 과정에 있어서 엄청나게 급상승을 좀 해줬죠. 자, 거기에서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나왔는데, 자, 지금 여기 구간이 중요해요. 지금 여기 매물대 형성 엄청나게 우리 영상 클릭하신 주주님들께서도 평단이 여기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하방 압력을 받을지 반등의 구간이 나올지 이 타이밍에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 방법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있게 시청하셔야 되겠죠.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4월 29일 화요일에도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실제로 이렇게 매일 부탁드립니다. 오후 4시 37분이었죠. 바로 다음날 제가 수요일이겠죠. 오전 8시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어요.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은 서울옥션, 매수가 7,100원, 매도가 8,400원에 1차 매도가는 20% 안전하게 익절하시고 제가 2차, 3차 문자로 또 발송을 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렸죠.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10조 시장이 있는 카카오와 협력 세계 진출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예요. 차트를 빠르게 살펴보셔야 되겠죠. 지금 코스피 전체적으로 횡보의 움직임에서 지금 우리 서울옥션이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정확하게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던 구간이 존재를 하고 현재 23.61%에서 8,690원에 장 마감이 되었는데 제가 20%에 안전하게 부분 익절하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정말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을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안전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 꼭 드리고 싶고요. 이미 우리 많으신 주주님들 김선재와 같이 꾸준하게 거의 1000여 분이 훨씬 더 넘으셨죠. 지금은 이미 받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문자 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제가 매일매일 아침 8시에 이 주식 종목명, 이 목표 가격, 마찬가지로 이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수익 만들 수 있도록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7671-1651번 아침 장 시작 전 8시에 일괄 발송이 되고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언제든지 편하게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과 연결해 보시길 바랄게요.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구독, 좋아요 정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실제로 한싹은 시가총액이 715억, 지금 구간에서 올라가는 자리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100만 주 정도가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 올라갔을 때보다 현저하게 20분의 1 토막에 마이너스 4.93%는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누가 빼고 있냐? 올라가는 빌드업 과정에서 외인이 담아냈기 때문에 빼고 있죠. 기타 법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성 이슈, 항상 이 테마 관련된 부분, 핫한 이슈의 호재, 단기적인 호재를 쫓아가는 게 기타 법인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구간에서 빌드업을 했고 실제로 고점을 찍고 내려왔던 꼬리를 달고 있죠. 여기 위아래 꼬리 달고 음봉 마감한 거는 100% 어떻게 양봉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시면 안 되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에 대해서 준비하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셔야 돼요. 자산운용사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제가 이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한싹에 대한 정보 보완, 요 관련된 부분의 분석을 맞춰놓고 실제로 수익을 만드는 가이드, 즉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구간이겠죠. 여기 구간이라는 거예요. 기준자리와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을 지금부터 제가 1차 라인, 3차 라인까지 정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이 맞을 때 생각을 더해보시면 현명하게 매수 매도의 반복을 이끌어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업에 대한 핵심 정보 호재를 뒷받침으로 전략과 타점이라는 부분입니다. 증권맨 출신 자산운용사는 1등 주식 트레이더는 어떻게 한 싹으로 수익을 만드는지 요 딱 한 페이지, 1페이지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정말 보시기가 편하시겠죠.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 같이 상생하는 마음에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 어떠한 분이 시청을 하셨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7671-1651번 남겨놔 드렸습니다. 한싹주님들 구독 두 글자 시그널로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이 전략 리포트 문자로 편하게 살펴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참고서 같은 역할이 되면서 수익과 연결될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자산, 전문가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분단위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변동성이 벌써 심하게 나오죠. 30분 봉이에요. 저는 5분 봉으로 살펴보지만 사고팔고로 반복하고 있다는 거. 지금 여기 구간에서 긴 봉들의 이 매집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바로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이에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요거 다가오는 펌핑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미 실시간 브리핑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우리 한싹 주주님들 740분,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에도 이렇게 28분이나 입장 요청을 주셨죠. 변동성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제 화면 내용이고요. 이렇게 인사말을 남겨놔 드렸고 더보기라는 하단에 글씨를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까지 체크해 보시면 굉장히 수월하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변동성에 준비하시고 대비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여기 구간에서 이제 고점에 여러분들께서 물려 계신 우리 주주님들 수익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엄청나게 많아요. 자, 그러면 제가 안내드리는 가이드를 참고를 해보시게 되면 분명히 당황하지 않고 멘탈 흔들리지 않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그 부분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